지금 배터리 산업이 백으로 봤을 때 몇 프로 정도 온 것 같은지.
지금 이 퍼센트 왔습니다.
저는 한 맞다고 생각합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정도 될 것 같고.
여기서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더 떨어진다면은 예, 저는 비중을 적극적으로 더 늘릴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.
지금 배터리 산업이 백으로 봤을 때 몇 프로 정도 온 것 같은지.
예. 지금 이 퍼센트 왔습니다.
이십이 퍼센트?
예, 예. 그 착각하시는 게 보통 보면은 이제 그 신차 중에서 그 전기차가 몇 프로 차지하느냐 하는 걸 갖고 보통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게 이제 그 기준으로 보면은 유럽이나 중국 같은 경우가 지금 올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육박해 있고, 미국이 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가는 상황이 있고, 우리도 한 비슷합니다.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가는데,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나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기준에서 보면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면은 세 배가 남았고, 그 다음에 십 퍼센트 보면은 열 배가 이제 남은 건데, 근데 그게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한번 사면 십 년씩 쓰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바뀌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전체 지금 이제 지금 시-, 시중에 돌아다니는 차들을 다 전기차로 바꾼다는 이제 그런 차원으로 지금 움직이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, 어, 일차적인 목표는 이게 이제, 어, 전기차가 더 좋으니까 전기차를 타라 이게 아니고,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, 지구 온난화 문제를 사실 해결하기 위해서 이 내연기관차를 못하게 하고 전기차로 전환시키려고 하는 그런 이제 뭐 유럽이나 미국이나 우리도 마찬가지고 각국 정부들의 의지가 여기 담겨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관점에서 봐서는 지금 내연기관차가 구십팔 퍼센트고 전기차는 아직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그럼 아직 오십 배가 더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 이렇게 성장이 확실한 이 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냥 이제 믿고 투자하시면 되고, 그러니까 최근에 뭐 얘기 나오는 내년에 경기 불황이 되면은 전기차가 안 팔리고, 이거는 다 멍청한 소리입니다. 전기차는 뭐 충전도 어렵고 잘못하면 불타 죽을 수도 있고 뭐 이러면서 이제 내연기관차하고 뭐 어떻게 내연기관차를 더 타야 되겠다, 뭐 내연기관차가 다시 좀 대세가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거는 세상의 흐름을 전혀 못 읽고 하는 얘기예요. 멍청한 소리입니다. 옛날에 이제 어, 이천팔, 이천, 이천팔, 이천구 년 이때 이제 그 저기 스마트폰 이게 새로 생기면서 사람들이 다 스마트폰으로 막 넘어갈 때 굳이 투지폰을 이렇게 고집하신 분들이 있었거든요. 아, 스마트폰 안 좋아. 난 투지폰 쓸래. 결국은 다 넘어왔잖아요. 그 마찬가지입니다. 그 내연기관차는 좀 미련을 지금 버리셔야 되고, 빨리, 어, 이 변화하는 시대에 빨리 적응해서 전기차로 빨리 바꾸시는 게 여러모로 신상이 좋으실 겁니다. 당장 이천삼십오 년 되면은 이제 앞으로 내연기관차는 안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뭐 이천이십오 년, 이십육 년만 되더라도 내연기관차 사갖고 이거는 이제 다음 후속 모델이 없는 게 뻔하고, 이거를 중고차로 팔았을 때 사람들이 별로 안 사갈 게 뻔한데 경쟁이 안 되죠, 그거는.
저는 한 오쯤 왔다고 생각합니다. 오쯤 왔다.
오요?
네, 네, 백 중에 오쯤 왔다.
백 중에? 어.
기술적인 성숙도 측면이 있을 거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시장에 대한 예, 성숙도가 있을 겁니다. 자동차 시장을 일억대라고 봤을 때 뭐 일억대 시장에서 사실은 아직 전기차 비중이 십 퍼센트가 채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오 정도 왔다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. 기술적인 성숙도 면에서는 일단은 전기차 시장은 지금은 이제 배터리가 좀 주도했습니다. 배터리가 주도했지만 향후에는 어, 다른 여러 가지 매니지먼트 기술, 시스템 기술이 굉장히 이제 또 하나의 큰, 어, 성과를 이룰 수, 큰 또 진보를 이룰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안에의 통신과 또 각종 인포테인먼트 기술이 또 한 번의 진, 진보를 이룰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자, 배터리 주도의 기술적인 성장이 예, 첫 번째 단계였다면 그 다음은 어, 모터를 비롯한 여러 가지 매니지먼트 기술들, 그리고 어, 이, 통신과 인포테인먼트를 기술을 결합한 자율주행 기술까지. 그래서 어, 기술적인 측면도 그렇고 또 시장적인 측면도 그렇고 또 제 개인적인 견해는 오쯤 온 것 같습니다. 네, 오 퍼센트 온 것 같습니다. 네.
이차 전지 산업, 이거는 장기적인 성장 추세거든요. 예, 전 세계가 앞으로 뭐 이차 전지를 이용한 전기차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커다란 추세입니다. 앞으로 저는 뭐 아시아 시장, 특히 뭐 유럽 시장, 우리나라에도 그렇지만요. 뭐 독일차보다도 이, 우리나라 전기차나 중국 전기차가 우리 길거리에서 독일차들보다 더 많이 보는 시대가 도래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더 떨어진다면은 예, 저는 비중을 적극적으로 더 늘릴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팔에서 구, 구 정도 될 것 같고, 한 이천삼십 년 가면은 한 삼십에서 사십. 어, 그 정도. 이게 이제 신차 판매량을 기준으로 어, 하는 거예요. 지금 하는 거는 누적이 아니라 신차 판매자가 일 년에 뭐 팔천만 대, 구천만 대 판매한다 그러면 순수 전기차가 어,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넘을 것 같다. 왜냐면 그때 전기차 모델이 어, 많이 판매대가 되면서, 어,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폐배터리 산업도 이천이십오 년 이후부터 <laughs> 성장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아까 전기차도 주행거리가 높은 것들, 당연히 어, 미국이라든지 뭐 유럽은 주행거리가 높은 것들 위주로 할 거기 때문에 삼원계 배터리, 그 다음에 또 수산화 리튬도 많이 수요량이 증가될 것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